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칠월 십삼일 주일 저녁 성경 말씀을 예, 전해드리겠습니다. 예, 오늘도 개역개정이고요. 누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 옳지 않은 청지기의 비유, 이런 표제 하에 예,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되, 아, 죄송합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 이르되 네가 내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장, 아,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아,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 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나 빚졌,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백 마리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오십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백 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팔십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지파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이다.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었고요. 네, 벌써 호우특보가 내려진 곳도 있, 있네요. 네, 이번 주에는 나, 기온이 삼십 도 내외로 예상이 되는데요.
예, 비 소식이 계속해서 이어지, 이어진다고 합니다. 예, 특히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예, 많은 비가 예상이 되니까요. 예, 최신 기상 정보는 필수고요. 그리고 대-, 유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리고 예, 성경 말씀을 전해, 전해드리고, 전해드리, 예, 성경 말씀을 전해, 전해드리며 실수가 잦고 매끄럽지 않은 점은 예, 예쁘게 너그럽고 예, 예, 죄송합니다. 예, 너그럽고 예쁘게, 어, 봐주셨으면 좋겠네요. 예, 제가 장애가 있기 때문이고요. 그리고 예, 생각이 나지 않아서 제대로 말, 말씀을 드리지 않, 않는 일이 있으니까요. 예, 이 점도 양해를 바라겠습니다. 그래도 성경 말씀을 잘 전해드리기 위하여 예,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네요. 네. 저는 남장원이고요. 네. 오늘도 봐주신 여러분 모두 모두 고맙습니다. 네. 칠월 십삼일 주일 저녁 개역개정 성경 말씀을 전해드렸습니다. 네. 오늘, 네, 저는 다음 시간에 인사를 드릴게요. 모두 모두 고운 밤 되세요. 네. 오늘 성경 말씀을 마치겠습니다.